안녕하세요. 기팰티비 기펠입니다. 저는 지금 검단신도시 일 단계 푸르지오 더 베뉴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푸르지오 더 베뉴 같은 경우는 우미린 쪽으로 주출입구인 정문이 있고요. 파라곤 쪽으로 부출입구인 후문이 있어요. 백일역사 기준으로 거리를 확인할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정문 옆으로 백일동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단지 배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백일동 앞으로 사람이 드나들 수 있는 보행 통로가 생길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푸르지오 더 베뉴 천오백사십 세대죠. 중소형 평수뿐만 아니라 대형 평수까지 네, 북측 단지 최대 규모 단지예요. 유일한 브랜드 아파트이기도 하고요. 제가 임장을 여러 번 와봤지만 도색되지 않은 상태에서 도색된 느낌이 나는 유일한 아파트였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있습니다. 네, 입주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로 예정되어 있고요. 전매 제한 삼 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분양권 거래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체격의 성인 여성이 빠른 걸음하고 보통 걸음으로 걸었을 때 백일역사까지 어느 정도 시간 소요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계 보이시죠? 스타트 버튼 누르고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천천히 걷고 있어요. 아, 춥네요. <laughs> 장갑을 갖고 왔어야 했나 봅니다. <laughs> 손이 시렵네요. 자, 지금 천천히 걷고 있고요. 우미린 좀 지나고 있어요. 우미린 중간동 정도 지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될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우미린 중간동 지나고 있습니다. 보도블록이 벌써 다 깔려 있어서 촬영하기가 좀 편하네요. 예, 보통 걸음으로 천천히 걷고 있는데 어, 굉장히 수월합니다. 좋습니다. 두 번째 시간 체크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일 것 같네요. 자, 스탑 버튼 눌렀고요. 시간 보이실까요?
어, 육 분 정도, 오 분 오십팔 초. 보통 걸음으로 걸었을 때 오 분 오십팔 초 정도 나오네요. 굉장히 가깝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걸어 다니실 수 있는 거리고요. 푸르지오 더 베뉴 수분양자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같은 위치에 왔고요. 사실은 제가 오백 미터 이상 되는 거리부터는 보통 걸음으로 한 번 정도만 걸을 예정이었어요. 그런데 확인을 해보니까 육 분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빠른 걸음으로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계 보이시죠? 스타트 버튼 누르고 출발하겠습니다. 빠른 걸음으로 우미린 중간 정도 지나고 있어요. 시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빠른 걸음으로 걸어서 도착했고요. 시간 보이실까요? 네, 굉장히 가깝고 좋습니다. 푸르지오 더 베뉴 백일 동 앞에서 백일 역사까지 빠른 걸음으로 걸었을 때 오 분 십삼 초 정도 나오네요. 다시 한번 축하드릴게요. 이 정도면 충분히 걸어 다니실 수 있는 거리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은 푸르지오 더 베뉴 맨 뒷동이죠? 백육 동 앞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푸르지오 더 베뉴 맨 끝동인 백육 동, 네, 앞에 나와 있고요. 백육 동에서 백일 동까지, 네, 맨 끝동에서 맨 앞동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되는지 빠른 걸음하고 보통 걸음 두 번 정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보이시죠? 아, 이제 해가 져서 시계가 잘 보이네요. 스타트 버튼 누르고 출발하겠습니다. 보통 걸음으로 걷고 있고요. 중간 정도 지나고 있으니까 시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스탑 버튼 눌렀고요. 푸르지오 더 베뉴 맨 끝동 백육 동에서 맨 앞동인 백일 동까지 네, 보통 걸음으로 걸었을 때 사 분 삼십사 초 정도 나오네요. 어, 단지가 워낙 크다 보니까 사 분이 넘어가네요. 그래도 이제 맨 끝동에서 백일 역사까지 십 분 안쪽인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걸어 다니실 수 있는 거리일 것 같고요. 신호 체계가 아직 없기 때문에 요거 한 신호등 두 번 정도 건넌다고 생각하시면 한 이, 삼 분 정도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네이버에 나와 있는 시간보단 직접 임장 와서 확인해 보니까 굉장히 가까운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같은 위치에 왔고요. 네, 푸르지오 더 베뉴 맨 끝동인 백육 동에서 맨 앞동인 백일 동까지 어느 정도 시간 소요되는지 빠른 걸음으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보이시죠? 스타트 버튼 누르고 출발하겠습니다. 스탑 버튼 눌렀습니다. 푸르지오 더 맨 끝동인 백육 동에서 백일 동까지 삼 분 오십칠 초, 사 분 정도 걸리네요. 자, 이것으로 제가 확인하고 싶었던 굉장히 사소한 부분이죠. 네, 푸르지오 더 베뉴에서 백일 역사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되는지 확인해 봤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뒤로 드론 영상 이어드릴 거예요. 푸르지오 더 베뉴 공사 진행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참고 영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음 촬영 영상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